왜 우리 요셉이 이렇게 예수님의 모형으로 됐습니까? 순종을 잘해서 그렇습니다. 순종을 몇 가지 공부합니다. 첫째는 샤마입니다. 신의 길을 빌려주다. 악기가 화음을 내다. 여러분 무슨 오다를 내렸으면 기뻐가지고 화음을 내면서 해야지. 의심의 화음을 내요. 그죠? 두 번째는 얄라크라고 그럽니다. 할라께서 이래됐습니다. 신의 삶의 방식을 따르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신이라, 작은 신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뭐죠? 영감을 계속 공급해 준다는 거예요. 루하흐, 퓨뉴마, 마결정을 잘해야 되잖아요. 상처는 마결정을 못해서 그래요. 모든 것은 신앙은 쌍방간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달아봅니다. 에? 하나님은 공평하세요. 세 번째는 카샤브라고 그럽니다. 히브리 성경이에요. 집중하여 귀를 기울여 깨닫다. 이것이 카샤브예요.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집중해야 되는데 어디로 갑니다. 오다를 내릴 때 집중해야 돼요. 내가 안 하면 손해다. 내가 안 하면 손해다. 안 한 만큼 손해다. 빨리 하자. 이게 입력이 돼야 돼요. 진리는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나오는 것은 완벽한 진리. 우리에게 오다 내려주는 것은 생활의 진리예요. 네 번째, 잠언서 삼십 장 십칠 절에는 이카하라고 합니다. 이카하. 경건하다. 순종은 여러분 경건해야 순종할 수가 있어요. 경건한 건 뭐라고 했죠? 유라베스. 가장 좋은 곳을 붙잡다. 가장 좋으신 예수님을 붙잡는 것이 경건이고 종교예요. 유라베스. 유가 잘 좋게 친절히, 그죠? 충성사어. 다섯 번째는 도그마티조. 도그마티조라고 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이십 절. 이건 독해후에서 해야 되는데 믿다. 순종은 믿음에서 나오는데 의무에 순종하다 이런 걸로 번역됐어요. 믿으면 의무에 순종해요. 예배드릴 때 우리의 의무는 뭐예요? 첫째 번제물, 둘째 속죄물, 속죄제, 셋째 속건제, 넷째 화목제. 네 가지를 한꺼번에 드리는데 번제물은 정기적으로 드리는 제사예요. 번제는 올라라고 그랬죠. 올라. 향기가 하늘로 하나님 앞에 올라가다.
속건제는 모르고 지은 죄. 우리는 하루면 삼만 단어, 삼만 가지 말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 말하는 중에 잘못하면 죄가 나가요. 그죠? 그래서 모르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가 뭐냐? 모르고 가스 펴놓은 데 가서 숨 쉬었어. 모르고 독약 타놓은 거 먹었어. 그럼 어떻게 돼요? 아프고 죽잖아요. 그럼 죄가 들어오면 나의 하나님의 유전인자를 갉아먹어요. 하나님의 유전인자가 믿음이에요. 어? 믿음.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은 혈육 사이는 믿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혈육인 예수님의 혈통의 피인 믿음을 받아야 순종이 되어져요. 그 다음에 도시 도토는 감정까지 닮아가다 라틴어 원전이라고 그랬죠. 감정이 뭐냐? 화내서 오다 내려졌다고 거기 감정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응답의 감정을 맞춰야 돼. 응답의 감정을. 어? 조인트 한 방 맞고 서울 본사로 올라온 예치개발 건축회사처럼, 건설회사처럼. 그 다음에 헬라어 성경에 페이도라고 그럽니다. 결합하다. 결합하다. 순종은 그 오다하고 결합하고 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마음에 안 들더라도 내 목적을 이루어야 되잖아요. 세상에 마음에 드는 사람은 없어요. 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냐? 항상 인간에게는 죄가 뭐가 만들어내냐면 감정이 만들어내거든요. 마지막에 한 가지는 휘파쿠에, 그죠? 아래로 지나가다. 아래로 지나가 말씀의 한 길로 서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 오다의 한 길로 쭉, 그 오다 내린 사람의 제자가 되어서 쭉 가는 거예요. 켈루스.